Hi everyone. 안녕하세요. 키즈타임즈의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여성 과학자, 동물학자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이분의 성함은 Dian Fossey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에 Jane Goodall에 대해서 읽었었죠. Jane Goodall은 침팬지하고 친한 학자였는데요. 오늘의 이분은 고릴라와 친구이신 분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사진이 준비가 되어 있죠. 고릴라와 함께 이렇게 다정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데 이분의 성함은 Dian Fossey가 되겠습니다. She was an American scientist. 미국의 과학자였는데요. 자, 뭐 다 통칭해서 우리가 뭐 동물학자, 뭐 생물학자, 뭐 미생물학자 아니면은 또 뭐 다른 화학자 이런 거를 좀 통칭을 해서 과학자라고 묶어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she was an American scientist. 자, 그런데요, 그녀는 she moved to Africa in 1966 to study mountain gorillas. 자, 그녀는 1966년도에 아프리카로 이주를 했습니다. 자, 60년대 아프리카에 왜 갔을까요? 미국인 여성이 바로 mountain gorilla 이 동물들을 연구하기 위해서죠. 자, 여기에 이렇게 to study를 이제 색깔을 표시를 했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to 어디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가다, 어떤 지역에 가다, move to 어느 지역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명사로 여기에서는 to 다음에 공부하다, 연구하다라는 동사 study를 썼습니다. 자, 그래서 연구하다, 공부하다 앞에 이렇게 to를 붙였을 때요. 문맥상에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는 왜 갔을까요? 미국 여성이 고릴라, mountain gorilla를 연구하기 위해서요 라는 의미가 되겠죠. One day, Fossey found out that there were poachers who hunted gorillas. 자, 하루는 Fossey, 이 Dian Fossey가, I'm sorry, 고릴라를 사냥하는 poacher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우리 poacher라고 하는 이 단어는 우리말로 밀렵꾼이 되겠습니다. 허가를 받지 않고 특히 이 사람들이 좀 나쁜 점이 멸종 위기에 있거나 그러한 동물들을 막 이렇게 헌팅을 해서 잡아가는 사람들을 밀렵꾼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게 하는 행동을 to poach라고 하고요. 그런 걸 하는 사람을 poacher라고 영어로 표현을 합니다.
So she raised money and told the world about the impacts of poaching. 자, 그래서 그녀는, Dian Fossey는요, 돈을 모았습니다. 개인이 어떤 돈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금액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모금하다, 모으다 라고 할 때 to raise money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금을 모았겠죠. 그래서 밀렵의 영향, 밀렵이 끼치는 안 좋은 그 영향에 대해서 전 세계에다가 알렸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아까 poach, to poach, 밀렵하다 라면은 poaching 해서 밀렵이라는 의미가 되겠고 이것의 영향 이런 거를 영어로 impact라고 할 수 있습니다. She stayed close to the gorillas and continued to protect them until her death in 1985. 자, 그녀는 계속해서 고릴라와 가깝게 지내면서 그 고릴라들을 보호를 했는데요. 그 보호하는 거를 on and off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쭉 지속해서 계속해서 그 일을 했다라고 할 때 continue to protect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언제까지 지속했을까요? 그녀가 사망을 한 1985년까지, 그때까지 계속해서 고릴라를 보호하는 일을 했습니다. The world was very sad that such a great person had died. 자, 그녀가 이제 사망을 했을 때, 돌아가셨을 때 전 세계는 매우 슬퍼했습니다. 자, 왜 슬펐을까요? 그렇게 위대한 인물이 죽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애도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어떠한 사람 할 때 such a great person, 그렇게 위대한 사람, 그렇게 뭐 선량한 사람, such a good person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이러한 사람이 이제 그 1985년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 매우 슬퍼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But thanks to Fossey, we can better understand these beautiful animals. 하지만 이 Fossey 박사님 덕분에, 그녀 덕분에, 그죠? 우리는 이 아름다운 동물도 누굴 얘기할까요? Gorilla, mountain gorillas를 얘기를 하겠죠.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해하다는 to understand인데요. 더 잘 이해하다라고 해서 better understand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we can now protect them better too. 자, 더 잘 이해했고요. 이제는 그들을, 고릴라들을 더 잘 보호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자, 오늘의 퀴즈 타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하루는 포시가 고릴라를 사냥하는 밀렵꾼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었죠. 자, 밀렵, 밀렵꾼 이런 단어 우리가 이제 오늘 좀 새로운 단어로 배웠는데요. P로 시작하는 단어였습니다. 자, 뭐가 들어갈까요? So Fossey found out that there were poachers who hunted gorillas. 고릴라를 hunt하는 poacher, 밀렵꾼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 poacher는 어쨌든 사람들이잖아요. 어떠어떠한 사람들이라고 해서 설명을 해줄 때는요, 이렇게 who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연결시켜줍니다. 우리가 이런 걸 문법적으로 관계대명사, 자, relative pronoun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앞에 사람이 나왔을 경우에는 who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뒤에 설명을 해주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